메시지 잘 보세요. 꼭딱지요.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레고 미니피규어 시리즈 15 71011 제품이고요. 가격은 4,300원에 대형마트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데, 저거 뭐야, 총 16종류가 있는데 이렇게 랜덤으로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도 이렇게 만져보시면 별로 뭐 특색은 안 나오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청소부 아저씨인데요. 자, 뜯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부 아저씨 나와주세요. 다 뜯지 말자. 보관용으로 써야지. 자, 이렇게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단순한 느낌이고요. 자, 총 16종이 들어있어서 만져보시면 느껴지는 게, 얘 같은 경우는 돼지가 좀 만져지는 정도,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요거 손절 저거 뜰채 같은 게 잡혀지는 정도, 그 다음에 이 발레리나는 저 가슴에 찬 거 동그란 게 저거 좀 약간 좀 애매하고요. 요거 상어 인간 요것도 좀 만져질 수 있고, 요거는 트로피 같은 경우 만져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뭐 다리 만지시면 될 것 같은데, 이건 아마 제일 인기가 있어서 금방금방 집어가서 구하기는 좀 쉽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하여튼 마지막 시간 청소부인데요. 자, 다리하고 상체에 끼워 줍시다. 자, 팔을 보면 왠지 심슨이 생각나기도 하는데 아저씨 머리가 어디 가셨나요? 자, 이렇게 갖다 끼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얼굴부터 볼까요? 자, 얼굴 좀 경무에 시달리셔서 힘드신 표정이고, 뭐 이렇게 회사 로고 같은 게 써 있는 것 같고요. 옷은 꼭 좀 지저분하게 되어 있는 게 좀비 뭐 그런 것까지는 아니긴 하지만 아무래도 뭐 청소부 하시다 보니까 힘드신 뭐 그런 모습에다가 반팔 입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모자 쓰셔야겠죠. 자, 모자 이렇게 쓰시면 청소부 같기도 하고 경비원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으로 들어있네요. 자, 그리고 독특한 그 청소, 요게 아주 독특하네요. 요게 사람 머리가 아니고 여기다 이렇게 끼우셔서 대걸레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청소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것도 바닥에 호환이 되려나? 오, 되네. <clears throat> 이렇게 레고 바닥에 끼우시고요. 자, 이렇게 하셔서 청소하는 그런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딱 고생하십니다, 아저씨. 자, 그럼 청소부 같은 아저씨 좀 보시게 되면은 좀, 힘들고 어렵겠다라고 생각이 들긴 하지만, 요즘 같은 경우는 뭐 공무원 청소부 같은 경우는 들어가기도 무진장 어렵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걸 떠나가지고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이분 같은 경우는 뭐랄까 막 나는 좀 그런 일을 한다라고 그렇게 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또 어떤 분들은 청소부 하시면서 나는 지구의 한 모퉁이를 청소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나사에 계신 어떤 청소부 같은 분은 나는 우주로 사람들을 보내기 위해서 청소로 그렇게 돕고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자신도 우주선을 발사하는데 일조를 한다고 생각하는 분도 계신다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도 살아가시는 데 있어서 뭐 어떤 일을 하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떤 뜻을 갖고 어떤 의미를 갖고 살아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청소를 하시면서도 지구의 한 모퉁이를 청소한다. 우주로 우주선을 발사하는데 나도 도움을 주고 있다. 그렇게 한번 자신의 하는 일을 아마 새로운 방식으로 의미 부여를 하셔서 자신의 일이 얼마나 멋진 일인지 잘 파악하시고 그 일 멋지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누르신 분은 추천 버튼을 누르시고, 다 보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laughs>